제삼십삼 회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 시상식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전통 민속문화대상 강신정님 축하드립니다. 전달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상 받았어요. <laughs>
이거 무슨 상인가요, 선생님?
이거 영검상, 영검상, <laughs> 영검상, <laughs> 영검상.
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근데 제가 이렇게 받아도 되는가 싶어요, 솔직히 얘기해서. 어. 근데 무당이 뭐, 무당이 뭐라고 이렇게 상까지 받나 싶기는 한데, 그래도 저 받을 만큼 열심히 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. 진짜 이게 상 받은 만큼 최선을 다해서 진짜 올바른 무당길을 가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
저희 그럼 개인 채널 많이 찍어주실 건가요?
응. 너 하는 거 보고요. <laughs> 선생님, 제 개인 유튜브예요. 인사 좀 해주세요. 저희 시청자들한테 인사 좀 해주세요. 저 지수아 선생님이라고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시죠?
진짜
빨리 할머니 오세요, 할머니. 드레스 입고 할머니 오세요.
얘가 그냥
<laughs> 어디 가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조만간에 또 뵐게요. 저 이제부터 진짜로 약속드릴게요. 음, 남들이 안 했던 거. 더 많은 콘텐츠를 진짜 인사 많이 많이 드릴 테니까. 어, 갑자기 나 근데 왜 울컥해?
어, 울지 마.
응. 근데 진짜로. <laughs> 나 근데 아까 진짜로. <laughs> 뭐야, 하지, 하지 마봐, 진짜로. 근데 아까 진짜로 무슨, 이게 뭐라 그럴까? 이게 무당길 걸어온 게 갑자기 지나가는 거야, 아까 전에. 응. 이게, 이게 그거 있잖아, 갑자기. 혼, 이게 어, 혼자서 고생한 거, 나 지금까지 걸어온 거 생각하니까. 응. 하여튼 그래서 더 열심히 할게, 하여튼간. <laughs> 어.
파이팅!
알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
파이팅!
<laughs>